안녕하세요, GB Brake입니다. 오늘은 또 어떤 물건을 가지고 생활 탐구를 해볼까요? 궁금하시죠? 자, 이제 박스를 개봉해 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아마 상당히 유명한 제품들이라 많은 분들이 아실 건데요. 이름이 깁니다. 피지오겔 데일리 모이스쳐 테라피 페이셜 크림, 피지오겔 바이오미믹 테크놀로지 지질층과 유사한 성분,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. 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이 광고에 나와 있는 건데, 피부 속 보습, 외부 자극 요인들로부터 피부를 보호해 줍니다. 수분이 빠져나가는 이 없이 최대 72시간 동안 촉촉한 피부를 유지시켜 줍니다. 많은 분들이 데일리 크림으로 사용을 하고 있다, 이런 말씀들을 하시고요. 특징으로는 방부제가 안 들었다, 무방부제고요. 향이 없습니다. 무향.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는 제 티스토리 블로그를 참고 부탁드립니다. 티스토리에서 GB Brake로 검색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희 같은 경우에도 애가 지금 5살인데 태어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부터 이 제품을 바르기 시작했는데 아직까지 피부에 크게 트러블 없이 잘 지내는 걸 보면 제품 성능은 괜찮은 것 같고요. 많은 분들께서 사용을 하신다 이런 것도 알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제가 인터넷에서 평소에 구매하던 가격보다 좀 저렴한 가격에 나와서 한번 구매해 봤고요. 제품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포장을 뜯지 않은 미개봉 제품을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. 이 제품을 개봉을 할 때 안쪽에 보통 이런 크림 제품들은 알루미늄 막이 있는데 이 제품은 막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막이 없는 제품도 정품이다. 이렇게 생긴 것도 정품이다. 요걸 좀 보여드리겠고요. 그 다음에 한번 짜서 보여주시면 말씀드린 대로 색깔이 없습니다. 색깔이 없고 무색의 무향, 무방부제. 좀 상당히 순한 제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에도 데일리라고 붙어 있는 것 같고, 가격은 조금 나간다고 하는데 그래도 안전을 생각하신다면 제품 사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 GB Brake였습니다.